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빌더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오늘은요, 종가 베팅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에 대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늘 그렇듯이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궁금한 거 물어보고요, 어니님이 또 설명해 주시고, 그냥 단편적으로 궁금한 거에 대한 답변에서 끝나지 않죠. 저희는 좀 입체적으로 주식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방법을 다각도로 알려드리는 편인데, 오늘 이제 종가 베팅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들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일단 뭐 질문부터 할까요?
네.
뭐 단순합니다. 종가 배팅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 주식 잘하는 분들이 마치 종가 배팅은 약간은 좀 고수의 영역이다 라는 얘기를 하기도 하고, 뭐 또 한편으로는 장중에 그냥 막 사고 파는 것보다 종가 베팅이 쉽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어떤 게 맞는 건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 건지 좀 포괄적으로 궁금합니다.
네, 좋습니다. 뭐 실제로도 주식 투자하면서 책을 보셨든 매체를 보셨던 여러 가지 이유로 특히 기술적 분석이나 이런 쪽에서 관심 가지고 조금만 공부해보거나 뭐 알아보신 분들은 종가 베팅이라는 이야기 정말 많이 듣게 되죠. 그리고 굉장히 많은 곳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럴 때 종가 베팅 해야 된다. 이런 자리에서 종가 베팅 해야 된다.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말만 다를 뿐이지 큰 틀에서 보게 되면 그거 역시도 자리를 맞추는 홀짝의 영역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질문거리를 바로 던지겠습니다. 자, 종가 베팅을 좋은 자리, 나쁜 자리 이런 것들 구분하기 전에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종가 베팅을 어떤 목적으로 하려고 하시나요? 저는 종가 베팅을 사용한다면은 이 질문이 필연적으로 일 순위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 기준에서 답변을 드리면 저는 종가 베팅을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절대로 자리를 맞추기 위해서 종가 베팅을 활용하진 않아요. 물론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럴 때 종가 베팅하게 되면 조금 더 유리한 확률을 가지고 있을 때 이런 경우는 존재합니다. 존재하는데 유리하다가 백 퍼센트 올라간다 이 말하고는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홀짝을 하지는 않는 게 좋고요. 그 유리함을 활용해서 어느 정도 적정 종가 매수를 내 균형 안에 넣기 위해 활용을 하는 거예요. 딱 그 정도로 생각했을 때 종가 베팅이 저는 괜찮은 전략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근데 뭐 이게 이제 여기 상한가 간 것 같긴 한데, 예로 들어서 이렇게 끝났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상한가가 아닌데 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고 거래량도 어느 정도 터진 상태에서 고점도 돌파가 돼 있는 상태, 이런 때 만약에 매수를 내가 할 수 있었으면, 그러면 이제 만약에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내 계좌가 되게 널널해요. 뭐 특정 슬롯이 비어 있다던가 공략을 하고 싶은데, 요럴 때 딱 보고서 그냥 좀 약간 비중 있게 팍 들어가면, 뭐 그러면 이제 그 균형을 잡기 위해서라는 목적은 아니지만 뭐 좋은 타이밍에 베팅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이거를 이제 장중에 들어가려 그러면 이게 이렇게 꺾여가지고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건데, 끝까지 다 보고 들어가는 거니까 그만큼 종가 베팅이 유리한 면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홀짝의 포장지 같고요. 다르게 말하게 되면 여기서 종가에 끝났지만 종가 끝나고 나서 다음날 아침에 무조건 오른다, 갭상승한다 그런 가능성도 있지만 정확히 반대로 갭하락하는 경우도 존재는 하거든요. 다음날 시가 여기서 출발할 수도 있고 그대로 빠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음봉이 뜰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알 수는 없는 거예요. 알 수는 없다라는 말은 여기서 결국에는 종가 베팅이라서 되고 안 되고가 아니라 결국에는 방금 전에 이야기는 여기서 신규 매수를 할 거야 말 거야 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종가 베팅은 하면 유리하다라고 해석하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죠.
그러면은 요 차트가 띄어져 있는 상태로 얘기가 된 거니까 딱 그냥 이 상황 가정에서 말을 해볼게요. 이게 지금 상한가라서 물론 못 샀겠지만 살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러면 상한가도 아니었다. 만약에 그런 정도라면 안 하는 게 낫나요? 종가 베팅을? 지금 말씀하신 게 좀 명확하게 좀 못 이해할 것 같아요.
여기서 종가 베팅을 한다 안 한다, 이게 상한가가 아니라고 가정하고 이렇게 딱 끝났었을 때, 그러면 제 경우에로 좀 한정지어서 이야기를 할게요. 어디까지나 저의 스타일이고 제가 이제 선호하는 스타일 안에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종가 매수를 하는 케이스도 있어요. 하는 케이스는 제가 이 상황에서 매매를 해서 덩어리를 가지고 있었다라면은 덩어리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강하게 말려주는, 그러면서 종가에 들어가고 마지막에 수급이 이탈된 흔적도 보이지 않는, 꽉 말아 올리면서 수급이 꽉꽉 차있는 이런 흐름이 보인다라고 하게 되면 저는 여기서 종가에 덧댑니다. 얼마나 덧댈까라고 하게 되면 이 가지고 있는 덩어리와 현재 이 흐름 이격을 어느 정도 계산하면서 여기에 덧댈 수 있는 선으로 덧대겠죠. 이때 판단은 뭐 묶고 더블을 할 것이냐, 훅을 걸 것이냐, 아니면 조금만 더 비중을 가미할 것이냐, 요 선택은 계좌 상황과 시장 상황 보면서 판단하겠지만 분명히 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종가 베팅을 하는 거겠죠. 제가 말하는 균형적 접근을 한다는 단순히 이 자리를 종가 베팅 해도 되는 자리야 안 되는 자리야 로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는 하면 하고 안 하면 안 하는 거죠. 근데 해볼 수 있는 상황은 이런 입체적인 전제 상황이 연결 지어졌었을 때 저는 할 것 같고요. 이게 만약에 앞에 덩어리가 하나도 없었다, 하나도 없고 장 막판에 끝나갈 무렵에 이 상황을 봤다, 그래서 신규 매수다 라고 하면 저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왜 기존에 여기서 덩어리를 가지고 있으면 하고 신규 매수면 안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덩어리가 가지고 있을 때 여기서 가미를 해주게 되면은 기존의 유리함이 있기 때문에 그 유리함, 직접적으로 말하면 수익을 확보해 둔 게 있잖아요. 그 확보한 수익을 토대로 리스크를 가미해서 조금 더 키워가는 수익 극대화라는 목적이 명확하게 이어집니다. 하지만 기존 덩어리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신규 매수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제일 먼저 난해해지는 부분이 있죠. 신규 매수 비중 몇으로 들어갈 건데 여기서부터 난해해져요. 몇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여기서 리스크를 생각하게 되면 비중을 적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 적게 비중 들어가서 뭔가 좋은 흐름이 나온들 안 나온들 계좌에 굉장히 큰 의미 부여를 하기에는 당연히 수익은 좋은 거니까 좋긴 좋겠지만 그 수익을 내기 위해서 감내해야 되는 리스크가 훨씬 더 크죠. 그럼 리스크 대비 기대 수익 값이 좋지 않잖아요. 불리하잖아요. 불리한데 굳이 들어갈 이유가 없는 거고, 그러면 이 리스크 대비 기대 수익을 맞춰주기 위해서는 여기서 비중을 어느 정도 들어가줘야 되는데 여기서 한 번에 비중을 어느 정도 들어가 준다? 그 순간 홀짝에 성립이 돼버리잖아요.
올라가면 크게 먹는 거고 떨어지면 크게 잃는 거고, 그리고 비중이 커지는 순간 여기서 만약에 다음날 갭하락이 나오다든가 장 끝나고 나서 이후에 돌발 변수가 나온다라든가 아니면 내일 이유도 없이 그냥 쭉 흘러내리는 흐름이 나온다라든가 뭐 그렇게 됐을 때 대응이 과연 될까? 대응이야 되겠죠. 근데 손실을 필연적으로 안고 갈 수밖에 없는 대응밖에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균형상 유리하지 않다. 저는 이렇게 판단할 것 같아요.
이게 아무 때나 종가 베팅한다가 아니라 좀 좋은 타이밍, 좋은 자리, 만약에 그런 좋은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 종가 베팅을 한다 그러면 비중을 많이 안 들어가더라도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 뭐 그러니까 빠른 시간 안에 바로 수익을 어느 정도 만들어낼 수 있으면 적은 비중이더라도 괜찮은 거 아닌가요? 라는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부터 만들어가서 이만큼 이제 한 두 달 정도를 만들어가서 수익을 내는 거나 하루 만에 뭐 적은 비중이지만 수익을 내는 거나 만족도 면에서는 뭐 어쩌면 여기가 더 클 수도 있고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이런 매매를 계속 하는 걸 거란 말이에요.
네, 굉장히 일반적인 관점과 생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동의해요. 그 분들한테 한 가지 그냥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안 됐을 때 보통 어떻게 해결하세요? 여기서 종가 배팅 들어갔는데 다음날 원하는 대로 짧게 담백하게 수익을 내고 나오면은 어 만족, 좋습니다. 다 좋아요. 열 번 해가지고 한 여섯 번, 일곱 번 잘 했어요. 근데 잘 안 됐었던 세, 네 번 어떻게 매매하셨나요? 라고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잘 될 때가 문제가 아니라 안 됐을 때 어떻게 대응하셨나요? 이걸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둘 중에 하나로 귀결될 것 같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짧게 시작하려고 하지만 여기서부터 이제 질질질질 끌려오면서 종목에 빨려 들어가는 현상이 나오든가 아니면 손절이겠죠. 강제 손절. 만약에 강제 손절로 대응하신 분들은 물어봐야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꾸준하게 종가 배팅, 좋은 자리라고 생각했었던 종가 베팅을 연속적으로 꾸준하게 동일하게 행동했었을 때 수익 잘 보셨나요? 라고 질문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네, 저는 꾸준하게 진짜로 오 년, 십 년 한 번도 잃은 적이 없고 꾸준하게 수익 잘 확보하고 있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신다면 그분은 그렇게 하셔도 얼마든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죠.
아니 근데 내가 이거를 꾸준하게 잘 못해요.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알려달라는 거죠. 좋은 종가 베팅하기에 좋은 데를 알려주시면 그렇게 하면 되지 않겠어요? 라는 얘기죠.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이거를 여기에 작은 비중으로 들어간다는 게 이게 좋은 타이밍, 좋은 상황, 좋은 자리라는 그런 판단을 할 수 있으면 이라는 전제를 깔았으니까 종가 베팅에 대한 거는 우리들이 궁금한 거는 어 그렇게 좀 작은 비중이더라도 해서 여기서 뭐 안 되면은 손절을 하든 만들어가든 뭐 이렇게 관리를 할든 할 건데, 그래도 종가 베팅하기에 좋은 그런 타이밍이나 자리 같은 게 있으면 해보는 게 가능하지 않을까. 여기에서 이제 질문이 출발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니님이 그런 자리는 없습니다 인지, 아니면 그런 자리가 있지만 그래도 그렇게 들어가는 건 안 좋습니다 인지, 이제 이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사실 이거는 질문을 조금 통역을 하게 되면은 정확하게 그거거든요. 상승하는 자리 알려주세요랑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상승하는 자리가 이런 자리는 상승한다 라고 딱 명확하게 분류할 수 있는 자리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더 맞다라고 생각은 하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도 언니님이 균형을 뭐 생각을 해서 한 이 정도를 더 뗄 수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거를 왜 여기서 이 정도를 더 뗐냐는 거를 생각해보면 나름 여기서 뭔가 상승의 여지를 좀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 굳이 이렇게 높은 가격대에서 이렇게 비중을 채운 거 아닌가? 그렇다면은 비어있는 상황에서도 똑같이 좀 그렇게 접근해 볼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 보통.
상승의 가능성, 상승하거나 파동이 추가적으로 형성될 수 있는 가능성의 자리라고 하게 되면은 뭐 이건 답변 간단하게 될 것 같아요. 수급이 붙어줄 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답변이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여기서 분명히 느낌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물어보시는 분들은 어디서 사면 이 종목이 내일이나 조만간에 오를까요? 이걸 물어보시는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답변을 드릴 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은, 저는 이거 지금 사면은 언제 오르겠다, 내일 오르겠다, 또는 뭐 삼 일 뒤에 오르겠다, 일주일 뒤에 오르겠다, 이 주일 뒤에 오르겠다, 오를 거라서 산다라기보다는 내가 매수하면서 비중을 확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중을 확대시키는 거지, 어, 이거 사두면 오를 거야 이렇게 접근하진 않거든요. 가장 큰 차이는 보통 사람들이 수익을 내는 방법은 내가 사고 올라가서 수익을 내야지만 나는 수익이야, 이 방법 하나밖에 몰라서 여기서부터 이제 차이가 발생을 하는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사고 이 종목이 꼭 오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설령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파동이 형성되면은 여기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차이가 결국에는 종가 베팅은 어차피 시간적인 구분일 것 같고, 모든 종목의 베팅과 매수하는 방법과 비중을 확대하는 방법, 이거 생각하는 관점이 완전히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저도 이제 좀 양쪽의 입장을 이해하는 입장에서 좀 설명을 보충을 하면은, 언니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 가다가 여기서 뭐 비중을 확대한다 이런 개념이, 아 지금이다, 지금이 이제 막 수급 들어왔으니까 나이스, 이제 더 공격할 기회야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보다 앞서서 이제 언니님의 포지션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입체적으로 보고 있고 상황을 만들어가는 입장에서 아 지금 수급이 몰렸고 어 뭔가 조금 더 비중을 확대해도 균형이 무너지지 않으면서 내 평단을 유지하면서 리스크 관리까지 하고 추가 수익을 조금 더 노려볼 수 있겠구나라는 정도의 입장이라면, 포지션이 비어져 있는 상태에서 종가 배팅 여기서 들어가도 괜찮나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의 대부분은 뭐 물론 이런 그런 입장으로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대부분은 시간적인 면이죠. 지금 여기가 좋은 자리 들어가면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 지금 들어가면 수익이 난다, 뭐 이런 개념으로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앞서 뭐 자신의 포지션을 만들어가고 평단을 관리하고 비중을 줄이고 늘리고 뭐 이런 노하우 자체가 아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입장에서 물어보는 분들의 결은 사실 한결같이 지금 사면 오르나요? 라는 얘기에 가깝다라는 거를 말씀을 하시는 거고, 그런 생각으로 들어가면은 오르든 떨어지든 그 이후에 대응이 안 될 거기 때문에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일 것 같아요.
네, 정확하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아까 전에 버디님 질문에서 힌트를 얻었는데, 여기서 제가 비중을 더 뗐다, 이 포인트 때문에 아 저기가 좋은 자리야? 가면 수익 나는 자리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정확하게 동일한 상황에서 어떻게 다른지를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비중을 더 떼고 덩어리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확장, 확대시킨 베팅은요, A와 B와 C 모두에서 저는 수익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조금 직접적으로 오버해서 과장해서 말씀드리게 되면 절대 수익이 가능할 정도의 상황이 만들어졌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날 막 점마 찍히고 막 연속으로 하한가 맞고 그런 거만 아니면은 그 노멀한 상황이라면은 얼마든지 만들어갈 수 있고 그냥 즉각적인 수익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네, 맞아요. 그러면은 비중을 확대하고 여기서 공격을 해도 얼마든지 유리하다, 이렇기 때문에 비중을 확대하는 거지, 제가 여기서 비중을 확대하는 게 무조건 A로 이거 점점 상승해서 이거 천삼백 원, 천오백 원 갈 거야, 이런 희망회를 굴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A, B, C 어떤 파동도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비중을 확대해도 돼, 이겁니다. 근데 여기서 신규 매수로 보잖아요. 신규 매수는 정해져 있어요. B랑 C는 용납 못합니다. A밖에 없어요. B는 왜 안 될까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서 신규 매수하고 B에서 어떤 행동 당연히 취할 수도 있죠. 근데 바로 취하기 힘들어요. 관찰하고 파동 변화되는 거 추가적으로 보면서 체크해야 되고, B에서 균형 잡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여기서 신규 매수 들어가면. 왜냐면은 B에서 균형 잡으려고 무리한 시도를 하다가 실패하게 되면은 이 종목 관리하기 정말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B에서 행동이 열려 있다라기보다는 굉장히 제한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이제 일부 비중 들어갔다 그래도 지금 요런 정도 각도로 그냥 쭉 미끄러지는 경우에 뭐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여러분들 하는 대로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큰일 나는 거죠. 관리 안 되겠죠. Rebalancing 굉장히 혹독하게 해야 될 수도 있는 거고, 어니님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리스크가 열려있기 때문에 오히려 흘려보내야 되는 상황이고, 그거는 결과적으로는 여기에 들어갔던 게 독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안 하는 거다.
네, 맞아요.
이게 만약에 이게 되게 고점이잖아요, 사실 차트상으로. 그러면 이제 요런 정도 뭐 차트상으로 뭐 바닥권에서 반등을 했거나 아니면 좀 약간 뭐 중간 지점에 있거나 뭐 그런 경우도 종종 보이잖아요. 시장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여기서 아까랑 동일하지만 여기서 그러면은 종가 배팅 신규 매수 할 거야 말 거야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면 저는 합니다.
이거는 또 이제 상황에 따라 또 다르네요, 답변이.
네, 그러니까 이게 자리만으로 놓고 얘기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게 흘러가는 상황이나 입체적인 현상을 봐야 되고, 저는 이거는 제 슬롯이 열려 있고 계좌 상황이 아 신규 공략하는 거 굉장히 보수적으로 딱 쥐어짜면서 해야 되는 상황 아니라고 하게 되면은, 그냥 무난한 상황이라고 하게 되면은 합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는 게 또 이런 상황은요, 또 이때보다 수급적으로 절대적인 양도 좀 차이가 나고 더 뭔가 어니님 입장에서는 여기서 종가 베팅해서 다음날 뭐 대박 내야지 막 그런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는 건 또 아니죠.
네.
여기서 또 얼마든지 그 에이비씨 상황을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지, 균형을 고려해서 하는 거지, 아 이때는 종가 배팅 자리야, 대박 날 자리야, 뭐 이런 게 또 아니라는 것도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차이가 있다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돼도 아까 B가 B의 상황에서 어 굉장히 할 수 있는 게 제한적이라서 사실상 손 묶고 흘려보내야 됩니다라고 했으면 여기는 B가 뭔가를 해도 되거든요. 이 상황은. 네, 이런 각각의 상황마다 차이점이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더 결정적으로는요, 여기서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면 종가매수 하고 싶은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그게 또 문제죠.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죠?
제가 물어보는 그 제 질문, 종가 배팅 할 만한 자리 알려주세요 라고 했을 때 그분들한테 여기를 알려주면 본인들도 싫어할 거란 말이에요. 그거 물어본 사람들도. 아 그래요? 그럼 여기 들어가면 이런 자리에서는 막 이만큼 오르나요? 거기에 대한 답변이 no니까, 아 그럼 저는 그런 거 싫은데요 라고 하면서 결국은 막 이런 데 찾아가는 거예요. 결국은 이런 데 찾아가는 거죠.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고 강한 슈팅이 나온 자리, 강한 추가 상승이 예상되는 그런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자리, 그런 자리를 찾아 들어가서 홀짝으로 빠져 들어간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각각의 그 다음날 흐름의 결과와 상관없이 결과를 어떻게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가, 그 상황을, 그러니까 투자자는 어떤 결과 상황을 연결하는 문 같은 거예요. 입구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그 다음에 이어지든 간에 자신이 그거를 감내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그 균형의 상황을 만드는 게 투자자로서 가장 중요한 역할이다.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생각하는 종가 베팅은 어, 종가 베팅이라서 더 좋고 덜 좋고가 있는 게 아니라 정규장에 이어지는 연장선인데 마지막에 그냥 하루의 일과를 마무리하는 마무리 정리 시간이다. 딱 그 정도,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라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왜 내가 이런 질문을 하는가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성찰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주식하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사실 지금 내가 이 행동을 하면은 주가 오르나요? 뭐 나 수익 나나요? 그냥 그 주가가 오르거나 내가 수익을 내거나 딱 그 관점으로 그냥 딱 통일이 돼 있거든요, 대부분의 분들이. 근데 이제 거기서 벗어나서 좀 일련의 과정들을 파악하려는 그런 생각만 해도 그 과정에서 내가 균형을 잡아가고 리스크를 관리하고 기대 수익 값을 높이고 뭐 이런 것만 생각해도 그 주식이 굉장한 발전을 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 균형, 기대 수익 값을 높이고 리스크를 관리한다, 뭐 이런 거를 빼놓고 고민을 하기 시작하면 모든 게 되게 답답하고 모든 게 미궁으로 들어가고 그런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반대로 이제 거기서 나오시면 금방 발전이 가능하고 어, 거기서부터 이제 경험치가 제대로 쌓아가기 시작하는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저희가 이제 그쪽으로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다고 자부하고 저희 영상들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발전해 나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근데 이제 혼자서 하기에 좀 어렵다. 영상을 몇 번을 받고 많이 보시는 분은 막 여섯 번, 일곱 번 정주행했다 그러더라고요, 저희 영상들. 근데 이제 그렇게 해도 나는 어렵다, 몇 번씩 봐도 좀 혼자서는 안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뭐 멀리 돌아가고 힘들게 하실 거 없어요. 어니님한테 직접 배우고 경험하고 할 수 있는 투자 클럽에 오셔서 투자 공동체 안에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으니까는 그것도 참고해 보시고 영상 하단부에 링크로 설명을 해놨습니다. 같이 그렇게 참고하시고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저희 유튜브 채널도 구독 알람 해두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